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십이 회차 축구 승무패 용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십일 회차를 끝났어요. 이월 됐습니다. 참 어렵죠. 세상에 쉬운 거 하나 없습니다. 저도 지난 회차는 좀 마지막에 베팅을 좀 많이 한 편이에요. 많이 했는데 꽝 됐습니다. 기본으로 제가 비아레알이나 헤타페, 소시에다드, 레알 마드리드 요걸 축으로 두고선에 갔는데 결과는 하나, 둘, 세 개가 아웃되면서 전멸했습니다. 그렇듯이 이 승무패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십일 회차 때 제가 하나 언급을 드린 게 있습니다. 이 팔 번 경기 웨스트햄과 울버햄턴 언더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요 언더 들어왔습니다. 저는 프로토로 세 폴더 나폴리 요거 언더 울산 이렇게 세 폴더 가갖고 뭐, 뭐 크게 손해는 안 봤습니다. 승무패 지워진 거는 손해는 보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승무패 일 등 마치고 싶긴 합니다. 간절한 소망은 있어요. 그러나 찬스다 싶어서 배팅을 좀 많이 했더니 여지없이 그냥 깨져버렸네요. 자, 이월 된 거 육억이 넘게 있습니다. 지금 오십이 회차 요 챔스가 들어왔는데 솔직한 얘기로 쳐다볼 시간도 없었지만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튈지 아무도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어, 수많은 유튜버들도 열심히 하시는데 어디 누가 당첨됐다는 소리는 안 들리는 것 같아요. 볼 시간도 없었지만 그래서 이번 회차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해드릴 게 없어서 무엇을 가져왔냐 하면은, 자, 이거 생자동 찍은 것입니다.
생자동 팔천 원 찍었는데 보통 로또도 자동 찍고 자동에서 나오는 수치에 따라서 수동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이걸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생자동입니다. 그냥 팔천 원 우리 자라나는 꿈나무들을 위해서 제가 투자했다고 생각하고 생자동 찍었습니다. 운칠기삼이라고 이 승무패 또한 운이 강해야지 일 등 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실력과 노력, 많은 경기 분석 해봐도 여전히 그게 꼭 일치하진 않으니까 그냥 생자동 찍고 지켜보는 것입니다. 또한 짬내서 이게 수요일 새벽이라 제가 지금 화요일 새벽에 지금 일곱 시인데 올리는 거는 제가 오후에 찍고 올려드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게 어젯밤에 보시면은 아, 아홉 시 십이 분에 찍었습니다. 어젯밤 아홉 시 십이 분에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좀 올려드리려고 그냥 생 자동을 찍었어요. 자, 특이한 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경기, 이 번 경기는 리버풀이 있는데 생 자동을 찍어 놓으니까 승이 하나도 없네요. 그거 참 특이한 현상이고, 뭐 지난번 레인저스가 그랬듯이 리버풀이 또 지지니 말라는 법도 없는 것이고 그냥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또한 강하게 보시는 바르셀로나도 지금 굉장히 잘 나가는데 또 여기도 패가 없네요. 뭐 패 나와도 할 수 없는 것이고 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개는 희한하게 승과 패가 안 보여요. 근데 때로는 요 십사 번 경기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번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이 있기 때문에 거의 무패를 패를 많이 가겠죠. 근데 요건 또 잘 지켰네요, 나름대로. 근데 또 벤피카가 이겨버리면은 또 말짱 도루묵입니다. 아, 그렇듯이 생자동을 찍고 이렇게 좀 쳐다보니까 이런 게 세 개가 좀 그렇다는 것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그냥 인지시켜 드리는 것입니다. 이걸 보시고 잘 판단하셔갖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 보이시는 거 찍으시고 그렇지 않은 거는 여전히 말씀드리지만 빼고 찍으십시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선택이 저보다 더 훨씬 옳은 방향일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또 후회 없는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듯이 실상 이렇게 좀 올려놓긴 했어도 뭐 특이하게 쳐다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또 비도 많이 오고 어찌됐든 그러네요. 뭐 특별하게 보여드릴 건 없고, 그래서 사실 이것도 못 봤는데 로또도 쳐다도 지금 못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십이 회차 축구 승무패 일 등 독식하십시오. 뭐 당첨자가 많이 나올 거라는 예측, 제 방송을 보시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런 사고를 일단 먼저 지우시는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훨씬 유리합니다. 지난번 회차도 제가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 부러지려면 첼시가 아니겠는가 했더니 첼시는 또 이 대 일로 그냥 꾸역승을 했더라고요. 어찌됐든 이 공 하나는 둥글고 어디로 튈지 모르고 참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듯이 항시 선택 잘 하셔갖고 진짜 오십이 회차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 대박 나시는 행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방송 이렇게 짤막하게 마치겠습니다. 비도 많이 오는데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요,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